부산 경남 경마공원 이천이십오 년 제삼 차 경주마 주행심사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현재 부경주로 상태 이 퍼센트 건조한 상태입니다. 제 첫 번째 주행심사 모두 열 마리가 심사 대상입니다. 모두 경주 경험이 없는 신예마입니다. 선두 팔 번, 사 번, 칠 번 세 마리가 선두권, 그 뒤를 오 번, 육 번, 이 번, 일 번, 십 번, 칠 번, 팔 번이 가장 하위권 따르고 있습니다. 한가운데 사 번 브리도 미라클이 선두입니다. 국산 세 살짜리 암말 마체중 사백삼십 킬로그램, 테스타마타와 미라클 원더의 자마입니다. 부경 일 군에서 퇴역한 미라클 드리밍의 모계 형제마입니다. 안쪽에 삼 번 원더풀 스마트입니다. 테스타마타와 예스트라이크의 자마, 전 형제마로 서울 이 군에서 퇴역한 원더풀 트루스가 있습니다. 임성실 조교사의 관리를 받고 있습니다. 사 번, 이 번, 삼 번, 오 번 마가 가장 바깥쪽에서 사 위권입니다. 이번 밀크스타가 종반 좋은 걸음입니다. 오니글 윙즈와 밀크몬스터의 자마, 국산 세 살짜리 거세마입니다. 선두는 사 번 브리도 미라클이 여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오 번, 안쪽에서 이 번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